세금이 이렇게나요? 벌금까지요? 진짜 몰랐어요. 제가 전문가 상담을 받으면서 가장 충격을 받았던 순간이었어요. 미국에 온 지 벌써 오 년이 됐는데 직장 생활은 이 년 정도 하고 이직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바로 사공일케이였어요. 회사에서 매달 월급의 일정 비율을 사공일케이에 넣고 있었는데 회사를 떠나면 이 돈이 어떻게 되는 건지 정말 막막했거든요. 내 사공일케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냥 두면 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주변 친구들에게 물어봐도 다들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상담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길 사공일케이는 총 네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그대로 두기예요. 이전 회사의 사공일케이를 그냥 그곳에 놔두는 거예요. 장점은 간편하다는 거지만 관리가 어렵고 수수료가 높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새 회사로 옮기기예요. 새 직장의 사공일케이로 이전하는 거죠. 통합 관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새 회사 플랜에 더 나쁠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아이알에이로 롤오버하는 방법이에요. 개인 은퇴 계좌로 이전하는 건데 투자 옵션이 다양하고 수수료 절감이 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직접 관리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옵션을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현금으로 인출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른 옵션들은 너무 복잡하고 고민할 겨를도 없이 현금 인출로 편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선생님 표정이 심각해지더라고요. 이 방법은 정말 권하고 싶지 않아요. 당장 현금을 확보할 수는 있지만 세금과 십 퍼센트 벌금이 붙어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세금도 내야 하고 거기에 십 퍼센트 벌금까지. 그런데 선생님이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더 알려주셨어요. 아이알에이로 롤오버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직접 인출하지 말고 기관 간 이전인 Direct Rollover를 선택하세요. 왜 그런지 물어보니 만약 직접 인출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세금을 원천징수해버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담을 받은 후에 저는 고민에 빠졌어요. 어떤 방법이 저에게 가장 좋을까? 우선 새 회사의 사공일케이 플랜을 살펴봤어요. 그런데 투자 옵션이 별로였고 수수료가 낮고 투자 선택권이 넓은 아이알에이로 롤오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롤오버 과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온라인으로 아이알에이 계좌를 개설하고 이전 회사에 연락해서 Direct Rollover를 신청했어요.
몇 주 후에 모든 절차가 완료됐고 제 사공일케이 돈이 안전하게 아이알에이로 이전됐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전문가 상담을 받은 게 정말 잘한 일인 것 같아요. 특히 현금 인출의 위험성을 몰랐다면 큰일 날 뻔했거든요. 여러분 중에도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 절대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사공일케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에요. 둘째, 현금 인출은 정말 마지막 수단으로만 생각하세요. 세금과 십 퍼센트 벌금을 고려하면 손해가 너무 커요. 셋째, 새 회사의 사공일케이 플랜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투자 옵션과 수수료를 비교해서 어떤 방법이 유리한지 판단하시기 바라요. 넷째, 아이알에이로 롤오버할 때는 반드시 Direct rollover를 선택하세요. 이십 퍼센트 원천징수를 피할 수 있어요. 다섯째, 잘 모르겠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잘못된 결정으로 인한 손실을 생각하면 상담 비용이 아깝지 않아요. 미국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사공일케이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특히 저희 같은 이민자들에게는 노후 준비가 더욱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많은 걸 배웠어요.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제 은퇴 계좌를 점검할 계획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성급한 결정은 금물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요. 특히 현금 인출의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 당장은 돈이 필요할 수 있지만 세금과 벌금을 내고 나면 정말 후회하게 될 거예요. 또한 회사를 옮길 때마다 사공일케이를 그냥 방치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관리가 어려워지거든요. 제가 오늘 공유한 사공일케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실시간으로 제보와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해외 한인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